안 됐어. 그래서 자기 딴에 그게 뭐 이제 헌적인 저기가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라 착각하고 그렇게 하니. 아, 그들을 보면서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. 그렇게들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사람들 고치려고 그러지 마시고, 그건 안 돼. 그 사람 가서 그 사람들 가서 설교한다고 그거 안 돼. 그래. 예수님 바리새파 사람들 보고 하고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뭐가 잘못됐다고 얘기는 하지만 그 사람들 고치려고는 안 그랬어요. 그래요. 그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얘기하신 게 아니야. 무슨 기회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셔. 그러나 그들을 바꾸려고, 세상을 바꾸려고 그러지 않으셔. 그분이 우리에게 주문하시는 건 뭔지 아십니까? <laughs> 태극기 부대 신경 쓰지 말고 너나 잘해. 너나 잘 늙어. 그렇습니다.
네.